안녕하세요. 버킷랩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팀 페리스의 나는 네 시간만 일한다입니다. 이 책은 버킷랩에서 운영하는 독서 모임 한 주 한 권에서 서른여섯 번째로 함께 읽는 책입니다. 이로써 총 만 백육십이 페이지째 함께 읽게 되었네요. 만 페이지가 넘었습니다. 저자인 팀 페리스는 이번에 함께 읽은 이 책보다 육 개월 먼저 한국에 소개된 타이탄의 도구들로 먼저 유명세를 얻었는데요. 타이탄의 도구들 역시 자기계발서로 분류되며 자기 경영에 관심 있는 사람들에게 유용한 정신적 도구들을 여러 가지 소개하고 있습니다. 제 개인적으로는 재밌게 읽었기 때문에 자기계발서를 좋아하는 분들께는 몇 번 추천한 적도 있는 책입니다. 자기계발서로 분류되는 책들은 사람들에게 호불호가 갈리는 것 같은데요. 제 경우에는 자기계발서를 좋아합니다. 물론 자기계발서를 통해서 답을 얻고자 할 때는 좀 실망할 때도 있지만 관점을 얻고자 할 때에는 효과적인 경우가 많았기 때문입니다. 이를 영국 작가 사이먼 시넥의 도형을 빌려서 이야기해보자면 책을 통해 what이 아닌 why를 읽는 것이라고 표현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번에 함께 읽은 책 나는 네 시간만 일한다로 예를 들어보자면 이 책을 통해서 나를 네 시간만 일할 수 있게 하는 사업 아이템을 찾는다면 이 책은 그분에게 비효율적이었을 테지만 이 책을 통해서 내가 네 시간만 일해야 하는 마인드적인 이유를 찾으며 읽었다면 이런 분에게는 효율적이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제 경우에는 후자의 측면에서 현대의 노동과 벌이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려고 노력하는 책이라는 점이 만족스러웠습니다. 저자는 일주일에 네 시간 일하는 라이프 스타일로 가기 위한 과정을 네 단계로 나누어 설명하고 있는데요. 디이에이엘, 딜이라는 약자로 설명해 볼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는 definition, 정의입니다. 이 챕터에서는 일과 성공에 대한 관습적 정의를 새롭게 규정지으며 New Rich라는 개념을 가져오는데요. 책에서 말하는 성공한 삶이란 더 많은 일을 하며 더 많은 돈을 벌어서 나중에 펑펑 쓰며 쉬는 형태가 아니라 더 적은 일을 하게 시스템을 개선해 나가면서 현재의 소득 혹은 그 이상을 자동으로 벌며 하고 싶은 일을 지금 당장 하는 형태를 말합니다. 책의 십칠 페이지에서 쓰인 문장을 빌려보자면 어떻게 하면 십억을 벌어서 백만장자처럼 살 수 있을까를 위해서 사는 삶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십억을 가지지 않고도 백만장자처럼 자유롭게 삶을 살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삶이 성공한 인생이란 것이죠.
두 번째는 elimination, 제거입니다. 이 챕터에서는 앞선 성공에 대한 새로운 정의를 우리가 인식하기 위해서 기존에 있는 관습들을 제거해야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그러한 관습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. 시간, 더 많은 일을 하면 더 많은 돈을 번다는 생각. 정보, 더 많은 정보를 알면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. 거절, 더 많은 사람들을 만족시켜야 성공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그것입니다. 저자는 이 세 가지 관습을 부정하며 이를 제거하고 새로운 생각을 내세우는데요. 시간에 대해서는 더 적은 시간을 일할수록 더 효율적으로 돈을 번다는 생각, 정보에 대해서는 더 적은 정보를 근거로 의사결정을 할수록 만족도가 높다는 생각, 거절에 대해서는 불필요한 것들을 거절할수록 더 중요한 것들에 집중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자고 이야기합니다. 세 번째는 오토메이션, 자동화입니다. 이 챕터에서는 아웃소싱과 수입 자동화 시스템 구축을 통해서 일하는 시간을 줄이는 것을 목표로 하는데요. 아웃소싱을 위한 개인 비서 서비스나 수입 자동화 시스템을 위한 구체적인 창업 사례를 가볍게 다루고 있어서 이 책을 통해 what을 찾는 분들이라면 도움이 될 만한 챕터입니다. 네 번째는 Liberation, 해방입니다. 이 챕터에서는 직장인에게는 재택근무를, 사업자에게는 미니 은퇴를 권하면서 라이프 스타일을 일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일을 라이프 스타일에 맞출 수 있게, 그러니까 자신이 원할 때, 원하는 곳에서, 원하는 사람과 일하는 궁극적 환경을 조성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앞선 세 개의 챕터를 통해서 더 적은 시간을 일하게 됐으므로 해방된 곳에서 자신이 지금까지 해보고 싶었던 것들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죠. 이 챕터 역시 고용주에게 재택근무를 설득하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제시하고 있기 때문에 이 책을 통해서 what을 찾는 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챕터입니다. 네 개의 챕터 D를 통해서 일주일에 네 시간만 일하기에 도달하는 과정을 살펴보았는데요. 직장인의 경우에는 세 번째와 네 번째 단계를 바꿔 해방, 즉 재택근무를 먼저 한 뒤에 자신의 업무를 아웃소싱하는 쪽으로 나아갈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. 일주일에 네 시간만 일하면서 경제적으로도 곤궁하지 않고 하고 싶었던 일들을 해볼 수 있는 삶은 누구나 원하겠지만 책을 다 읽고도 여전히 이건 내가 이룰 수는 없을 거야 라는 생각이 드는 분들을 위해서 책의 육십에서 육십일 페이지의 문장을 소개하고 싶습니다.
세상 사람들 중 구십구 퍼센트는 그들이 대단한 일을 성취할 능력이 없다고 믿고 그 때문에 목표를 평균 수준으로 잡는다. 그리하여 현실적인 목표에 대한 경쟁이 가장 피 터지게 되기 때문에 역설적이게도 가장 시간도 많이 들고 에너지 소모도 많다. 평균을 유지하는 것도 힘든 일이고 일주일에 네 시간만 일하게 되는 것도 힘든 일이라면 이왕이면 조금 더 자유로운 쪽을 한번 선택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? 일과 돈보다 라이프 스타일을 우선으로 두고 사는 것을 이야기하는 책, 팀 페리스의 나는 네 시간만 일한다 였습니다.